안녕하세요. 실전 투자 전문가 최강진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무료 단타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아래 번호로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한 주간 단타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써니전자 오 점 영육 퍼센트에 백칠십칠만 원 수익을 안겨다 줬습니다. 계속해서 제가 매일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요. 시초가 매수하셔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 써니전자 보시겠습니다. 자, 써니전자는 송태종 전 대표가 안철수 연구소 출신이라는 이유로 안철수 관련주로 분류가 됐는데요. 최근 국민의힘 윤석열에 대한 실망표가 안 후보 쪽으로 몰려 지지율이 오 퍼센트대에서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면서 이에 대한 수혜주로 써니전자가 급등을 했는데요. 자, 이와 같이 정치 관련 수혜주는 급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매의 눈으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지난번 써니전자는 계속해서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오늘이죠. 바로 큰 수급과 함께 거래량이 들어오는 것을 보고 제가 이때죠. 이때 시초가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장중 십구 퍼센트까지 급등을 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써니전자 매수하신 분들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국비엔씨 오늘 마이너스 이 점 구오 퍼센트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 어제는 십칠 퍼센트 이상으로 자, 급등을 하다가 오늘은 조금 눌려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그 이유가 뭐냐면요. 현재 십이월 삼십일일 자, 안트로퀴노놀, 그렇죠? 코로나 경구용 치료제에 대해서 자, 임상 이상 승인 완료, 자, 완료 기대감으로 인해서 십칠 퍼센트 급등을 했었습니다. 자, 오늘은 눌러준 이유는 뭡니까? 그렇죠. 바로 투자자별 일별 주가를 보시면요. 개인이 들어오고 기관과 프로그램은 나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외국인 또한 기관 또한 금융투자 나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자, 그 이유는 뭐냐? 자, 십이월 삼십일일 우리나라 시간으로 일월 일일 시차 때문에 시차 때문에 일월 일일 나오게 되는 이 결과를 자, 안 나올 수도 있다라는, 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안 나올 수 있다라는 자, 공포감을 자, 실어, 심어주면서 자, 개미 털기를 하기 위한 자, 그러한 움직임을 보여줬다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그래서 현재 자, 이만 칠천구백오십 원 삼 퍼센트 소폭 하락 마감을 하면서 자, 개미들이 나갈 수 있도록 자, 공포를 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에프디에이 바로 긴급 사용 승인이 임상 이상이 끝나면 바로 신청이 경구용 치료제는 가능합니다. 보통 삼 상까지 가야 되지만 이상만 완료되면요, 경구용 치료제는 특별히 에프디에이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이 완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상의 기대감이 엄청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이상이 승인이 된다면요, 완료가 된다면요, 바로 현재 일조 사천억 원에서 이조와 오조 시총으로 뛰어넘을 수 있는 자, 그러한 모멘텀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요. 자, 바로 정부에서, 정부에서 자, 일만 명이 자, 만약에 백, 코로나, 코로나 확진을 받았을 때 바로 일만 명 의료체계를 구축하기 위해서 내년에는 육천만, 모더나 이천만, 에스케이바사 천만, 총 구천만의 백신을 자, 구비를 해놨고요. 그리고 경구용 치료제 백만 회분, 이 중에 화이자가 삼십육만 자, 이천에서 사천 분을 자, 선구매를 계약을 해놨습니다. 하지만 내년 일월 말까지는 이만 분밖에 자, 공급이 되지 않고요. 선진국 위주로 자, 이러한 유통 물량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미국은 자, 천만, 영국은 이백오십만, 그리고 일본은 이백만 회분을 팍스로비드 경구용 화이자 치료제를 확보한 결과에 반해 비해 한국은 삼십육만 이천 그리고 사천 분밖에 확보를 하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경구용 치료제에 대한 품귀 현상이 자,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요, 그렇죠, 게임 체인저인 화이자. 자, 화이자의 장단점이 분명한데요. 자, 장점은 십이 세 이상, 사십 킬로그램 이상만 되면요, 모두가 경증, 중증 환자의 팔십구 퍼센트 효능을 발휘하는데요. 다만 육십삼만 원이라는 자, 큰 가격으로 인해서 선진국 같은 자, 정부에는 무료로 치료를 해주는 반면에 우리나라도 치-, 무료입니다. 자, 무료를 하는 반면에 바로 저개발, 저개발 국가 유통과 그리고 가격, 가격 측면이 문제가 되고요. 그리고 부작용이, 부작용이 심합니다. 자, 뭐냐면 화이자 경구용 팍스로비드 치료제를 자, 복용할 시 이상 반응할 수 있는 자, 약물이 총 스물두 개인데요. 이 중에 이렇게나 많은 항물들이 있고요. 바로 항정신, 그리고 항부정맥제, 항통포제 등 자, 항암 관련된 자, 투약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부작용이 크게 발생되고 있다라고 자, 보고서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그만큼 부작용이 심한데요. 현재로서는 반응한 부작용은 바로 미각 이상, 맛을 잘 못 보는 거, 그리고 설사, 혈압, 상승, 그리고 근육통 등 자, 경미한 현상이 발생되고 있는 반면에 자, 이 중에, 이 중에 스물두 개 성분과 같이 복용을 하면요, 아주 위험하다, 자, 위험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왜냐면요, 엠알엔에이라는 메신저 리보핵산 자, 물질 기반인데 이게 바로 인류가 최초로 만든 물질이고요. 자, 인간에게 투약할 시 자, 기존의 백신에도 그죠, 사망자가 많이 발생됐고 사람이 마루타, 마루타처럼 실험 대상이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 어떠한 부작용이 발생이 될지 모릅니다. 자, 인위적인 물질로 만들기 때문에 아주 위험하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반면에 한국 비엔씨가 만든 경구용 치료제 안트로퀴노놀, 아 죄송합니다. 한국 비엔씨가 만든 게 아니죠. 대만 제약사 골든바이오텍사에서 만든 안트로퀴노놀을 자, 생산하고 있는 한국 비엔씨가 바로 안트로퀴노놀에 대한 성분을 자, 이렇게 연구를 했는데요. 거기에 따르면은 그죠, 일단은 인간과 함께 함께 췌장암 치료, 그리고 고지혈증, 비소세포암과 비소세포암 폐암 사 단계 치료 등 여러 여러 실험을 걸쳐서 버섯, 대만의 독특한 버섯의 물질을 추출한 자, 그런 안정, 부작용이 적고 안전, 안전한 물질을 기반으로 백신 치료제를 만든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치료제를 만들었기 때문에 자, 이러한 효능을, 효능을 얼마? 구십구 점 구 퍼센트까지 억제를 하면서 코로나 대체 경구용 치료제로 부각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현재 화이자 코로나가 뭡니까? 자, 품귀 현상이죠. 품귀 현상이기 때문에 대체품에 대한 자, 수요가 아주 절실하다. 그래서 저개발 국가나, 그죠? 가격적으로나 유통적으로나 자, 이러한 치료제 안트로퀴노놀의 장점을 살리면요, 시장 점유율에서 자, 백 중에 화이자가 칠십을 먹더라도요, 이 삼십만, 자, 삼십만 안트로퀴노놀이 대체를 하더라도 하면요, 엄청난 매출 증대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적어도 십조, 십조 지금 시총에 비해 자, 다섯 배에서 열 배까지 상승할 수 있는 자, 그러한 매출 증대 효과를 볼 수 있다라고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실제로 기사를 보시면요, 자, 안트로퀴노놀이 항바이러스, 항염증, 항폐섬유 효과가 탁월한 걸로 대만 골바에서 출원 자료를 통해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만큼 변이 바이러스 효과를 볼 것인데요. 제가 아까 분명히 말씀드렸죠. 여기 항정신, 그리고 항통부제, 항, 항암 관련한, 항암 관련한 물질의 바이러스의 자, 안트로퀴노놀이 바로 효과 효과가 탁월하다라는 이 점을 여러분들 보시면요, 무조건 화이자 대체는 한국비엔씨의 안트로퀴노놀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현재 미국 국립보건원이 운영하는 임상정보 사이트를 보시면요, 제가 자, 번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번역을 하면요, 이렇게 십이월 삼십일일 안트로퀴노놀에 대한 임상 이상 연구 완료 날짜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월 일일이죠. 자, 일월 일일 우리나라 시간 완료가 되면 주가는 무조건 이조에서 오조가 되기 때문에 현재보다, 현재 주가보다 얼마나 상승할까요? 약 두 배에서 네 배 사이, 두 배에서 네 배 사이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자, 알아야 될 호재가 있습니다. 바로 지난해 십일월 세종시의 의약품 지엠피 생산시설을 구축해서 준공했으며 시월 중에, 지난 시월 중에 적합 판정 심사를 신청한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자, 생산시설 구축 호재도 있고요. 그리고 지엠피 승인을 취득하고 한국, 러시아, 터키, 우크라이나에 대량 생산 공급할 수 있는 자, 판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이천삼십오억 자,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했었죠. 여기에 대한 청약 그리고 신주 배정 기준일이 일월 십일, 이월 십육일 있습니다. 그래서 일월 십육일 날, 일월 십육일 날 자, 신주 배정이 된다면 이게 또 호재, 자, 호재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또 한 번의 상승의 가능성을 자, 예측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이죠. 바로 정부에서, 정부에서 예산안 코로나와 치료제 관련해서 자, 투자를 이천팔백삼십억 원에서 얼마? 오천사백오십칠억까지 자, 예산안을 올렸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자, 수혜주로도 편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비엔씨 무조건 상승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페루에서 십이월 삼십일일 임상 이상이 끝나면 이조, 이조에서 오조, 그리고 자, 에프디에이 승인이 완료되면 시총이 오조에서 십조 버블 예상이 되기 때문에 자, 우리가 절대로 지금부터 포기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나게 주가에 반영한 것도 하나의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십칠 퍼센트 이상의 흐름을 보여주며 자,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을 하는 자, 그러한, 그러한 상승 흐름으로 자, 변곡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전까지는 자, 하락 추세로, 하락 추세를 볼 수 있지만 자, 여기, 이때부터죠. 이때부터 상승을 하고 있는 자, 그러한 흐름을 자, 파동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을 보면요. 지금부터, 지금부터 저점 매수, 그리고 다가오는 십이월 삼십일일 임상 이상 안트로퀴노놀에 대한 결과로 인해 우리가 폭등을 맞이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증으로 채무도 갚고 생산라인 증축에 연구개발 파이프라인까지 지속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요. 지속적으로 더욱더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자, 매매 시나리오를 자, 시장의 시황과 자, 동향을 파악해서 시장의 동향 그리고 시황을 파악해서 자, 매매 타점과 자, 분석 자료대로 자, 공략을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숫자 삼 한국비엔씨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매매 시나리오, 매매 시나리오와 분석 자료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 매일매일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고요. 자, 증권가나 자, 내부 관련된 중요한 소식들 제가 최대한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자료 받고 싶다 하시는 분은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숫자 삼만 간단하게 지금 핸드폰 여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한국비엔씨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급등이 나올 수도 있고 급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제가 매매 시나리오 분석 자료 다 녹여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니까요. 꼭꼭 문자 주셔서 여러분들 기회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외에도 제가 십이월 급등할 수 있는 일월, 십이월 자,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그 외에도 한국비엔씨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한국비엔씨 평단과 그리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자, 제가 실시간으로 무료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외에도 다른 종목, 종목명과 평단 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 실시간으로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국비엔씨 이제 지금부터 시총 두 배, 열 배, 다섯 배 상승할 수 있는 시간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부터 자, 기회 꼭 잡으셔서 수익 그리고 성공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최강진 전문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정말로 감사합니다.